어휴, 최 선생님.
아,
고혈압, 당뇨, 고지혈증까지 고위험 종합 세트를 가진 분이 약도 잘 안 먹고 건강관리를 안 하시면 어떡합니까?
아, 아이, 사는 게 바빠서요.
최 선생님, 그러다 큰일 납니다.
아, <laughs> 네? 그게 무슨 말씀이시죠? 이 년 만에 전세금 오천을 올리다니요. 아이, 그럼 전 길거리로 나가라는 거 아닙니까? 어, 내, 음, 내가 왜, 왜 이러지?
자, 이제 다 챙겼고. 어? 선생님! 저희 아버지도 말팔열 증상이 있으셨는데 일과성 뇌허혈이셨어요.
아이, 말팔월? 그게 뭐니?
네, 말팔월이란 말장애, 팔마비, 얼굴마비 증상을 말팔월이라고 해요. 증상이 심해지면 뇌졸중으로 발전할 수 있어요.
아, 그렇구나. 정말 고맙구나, 또박아.
<laughs> 아이, 다음에도 말팔열 증상이 오면 지나치지 마시고 무조건 일일구에 연락하셔야 해요. 뇌졸중은 말팔월 꼭 기억하세요.